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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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온연이를 기억하면서 또 부서맨 촬영을 합니다.
모임 가운데서 함께 하시고 이 촬영 잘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신 은혜들을 잘 나눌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처음에는 그냥 그렇게 도와주러 가서 큰 도움이 안 됐고 이거를 잘 이 언니의 호흡을 불편하게 하니까 어려웠던?
맞아. 맞아.
뭐 처음에 되게 무섭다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툭툭 장난칠 때가 있어. 뭐야, 너 오늘 왜 이렇게 입고 왔어? 약간 이러거나 시크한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같은 팀이었던 언니의 권유로 한번 따라갔던 그때가 되게 편안한 느낌으로 이렇게 다가오기도 하고,
자유분방한 사람. 작은 공간에 있지만 마음이나 생각만큼은 되게 자유롭고 넓은 사람인
온유누나를 한마디로.
한마디로 정의하면 뭘?
시신경 척수염이라는 그런 이제 병명으로 이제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앞이 보이지는 않아요. 말도 할 수 없는 상태지만 들을 수는 있어서 저희가 이제 같이 모여서 함께 얘기를 할 때 잘 귀담아 듣고 표정이나 웃음이나 내재돼 있는 기쁨이 <laughs> 되게 충만한 것 같고, 그러면서 저희를 오히려 더 기쁘게 해주고.
것 같아. 아, 근데 좋아하긴 해.
맞아, 진짜 좋아해 근데.
진짜 좋아해.
먹방 보는 걸 좋아해. 그렇지 않아?
아, 맞아.
그러니까 막 봉사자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막 맛있게 먹는 거를 지켜보는 걸 좋아하더라고.
좋아해.
그래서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막 맛이 어때? 막 물어보기도 하고 그 맛 표현 잘 못하면은 이제 잘리고.
맞아, 맞아.
모임이 하는 시간이 예전에 목요일 저녁이었어요. 그래서 딱 가기 시작하면은 TV에서 한국인의 밥상을 했거든요.
그걸 자주 봤으니까 그 시간에 꼭 보신.
네, 그거를, 네, 저희가 정말 애청자가 돼가지고, 네, 한국인의 밥상을 애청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저희 모임에 오시면 정말 마음의 힐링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피곤한 날 이제 가면은 저도 모르게 조는 거예요. 하다가 누나가 이렇게 <laughs> 일어나 깨가지고 쳐다보면 안 존 척 <laughs> 한 시간
밤샘을 하면은 시간을 정해요. 저는 시간이 다 됐어요. 다음 타자가
안 올 때.
안 깨면
안 일어나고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laughs> 알아요?
깨요.
알아요? 한 손으로 하니까 이제 막 이렇게 발로 이렇게.
모임이 또 둘 중에 한 명이 부득이하게 빠질 때는 또, 예, 혼자서 찾아가기도 하고 또 모임이 좀 취소되기도 하고.
참 애매해져. 그것도.
저도 안 그래도 여러분들 이렇게 대화하는 거 좀 바깥에서 보고 있었는데 그 진솔한 귀한 마음들이 또 고스란히 느껴져서 도전이 되고 은혜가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를 미승이가 잘 이겨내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기를 기도하고 기도의 마음 놓지 않고 있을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우리를 통해 나누게 도와주시고 경험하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저희의 기도 가운데에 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작은 손짓 하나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이 사랑이 땅 가득히 퍼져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온유엠부 화이팅! NEWSONG J 화이팅!
섬김부 화이팅!
님부 화이팅!
뉴송 J 화이팅!
이승재 화이팅!
NEWSONG J 온유 사랑합니다.
사랑해주세요.
사랑합니다.